페루 국기 바로 옆 무지갯빛 깃발은 잉카 제국의 상징입니다. 잉카인들은 자신들의 거대한 제국을 따완틴 수요라고 불렀습니다.
지금 제 오른편에 보이는 것이 바로 망지기의 집입니다. 이곳에서는 마추픽추의 전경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죠.
잉카의 위대한 유산, 마추픽추입니다. 도시 안에 다양한 지역에 있는 복합도시로 추정되는데요. 사람들이 실제 살았던 것은 거의 확실합니다.
저는 지금 마추픽추의 거주 공간에 들어섰습니다. 건축 양식으로 미뤄보았을 때 당시 귀족들과 평민들이 살던 공간이 엄격하게 구분되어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눈에 봐도 평민들의 집입니다. 돌틈을 흙으로 막아 추위를 막았나 봅니다. 꽤 큰 규모의 상업지구가 남아있고 계층으로 나뉘는 주거지까지 거의 모든 기능을 갖춘 도시입니다. 유일하게 둥근 곡선인 이곳은 동짓날 일출이 창문으로 들어와 태양의 신전이라 불리는데요. 그 아래 왕릉은 고인이나 지하세계를 기리는 의식을 위한 장소입니다. 처음엔 규모와 아름다움에 놀라지만 깊이 보면 치밀한 도시 계획에 더 놀라게 됩니다. 그물망처럼 수로가 촘촘히 설계돼 도시 어디서나 신선한 물을 사용할 수 있게 했는데요.
아이고야.
물을 잘 다스렸던 잉카 사람들은 오염을 막기 위해 수로를 지하에 감추기도 했습니다.
1년 내내 물이 멈추지 않고 흐르는 곳으로 유명하죠.
마르지 않는 물은 풍성한 수확을 가능케 해주죠. 계단식 농경지 옆 똑같은 모양의 건물들이 줄지어 있습니다. 바로 식량 저장 창고 꼴까입니다. 바닥에 환기구가 있어 습도로 인한 부패를 막았고 주로 감자와 옥수수, 마른 고기와 소금에 절인 생선을 저장했는데 사이사이 민트허브를 끼워 넣어 병해충을 막았다니 놀랍기만 합니다. 이런 식으로 1년에서 수십 년간 작물을 보관한 잉카인들, 알수록 놀라운 잉카 문명입니다. 빠차쿠텍의 지시로 지어졌을 거라는 마추픽추는 위대한 잉카 문명의 요소들이 집약된 도시입니다.
찬란한 잉카 문명에서 야마는 매우 중요한 동물인데요. 대역사와 정복 전쟁 때 요긴한 운송수단이자 단백질원이었습니다.
자, 이 친구들이 바로 마추픽추의 명물 거대한 야마들입니다. 야마는 알파카들이랑 또 다른 안데스 지방의 대표적인 동물인데요. 끝까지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마는 포악하기로 유명한 동물인데요. 이렇게 먹을 거 앞에서는 어쩔 수 없나 봅니다. 너도 먹어봐. 응, 그래. 맛있어?
농사에도 종교적으로도 태양은 가장 중요한 존재였습니다. 마추픽추는 영혼의 세계와 이어주는 관문이라는 설명도 있는데요. 태양과 가까운 곳에 인티와타나가 있습니다. 태양을 붙잡는다는 뜻인데요. 해시계라는 설과 천문 관측소라는 설이 엇갈립니다. 춘분과 추분 때면 태양이 이 기둥 뒤에 가려진다고 합니다. 문자 기록이 없다 보니 마추픽추의 진실은 여전히 베일에 가려져 있는데요. 미스터리를 품고 있어 더욱 매혹적인 마추픽추. 잉카의 신비와 마주하기 위해 앞으로도 사람들은 마추픽추를 오를 것입니다.